자, 196쪽에 건축선이다라고 되어 있죠. 자, 건축선은 건축 한계선으로 건축선 지정의 원칙에, 자, 줄칩니다. 대지와 도로 경계선이라고 줄치시고. 자, 건축선은 대지와 도로 사이의 건축 가능한 선을 건축선이라 합니다. 어디와 어디 사이입니까? 대지와 도로 사이예요. 자, 그래서 그림 나타내면은 여기에 도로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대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대지와 도로 사이 이 경계선 있죠? 이 선이 무슨 선이다? 건축선이고, 자, 이 건축선을 넘어서 건축하면 안 된다 이 뜻이에요. 그럼 건축행위로 도로부지 잠식해버리죠. 자, 그래서 건축선에 붙여 건물을 짓던 또 띄어서 건물을 짓던 그런 관계없는데 건축선 넘어서 건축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게 건축선인데, 자, 거기에 이번에 예외에 건축선 후퇴라고 되어 있죠. 자, 건축선이 후퇴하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첫째, 소요너비 미달되는 도로에서 건축선 후퇴. 자, 소요너비 미달되는 도로에서, 자, 건축선이 후퇴할 수 있습니다. 자, 거기에 소요너비라는 말 있죠. 이거는 도로의 최소 너비를 말합니다. 지금 현재는 4m입니다. 자, 그럼 4m에 미달되는 도로에서는 건축선이 후퇴한다 이 뜻이에요. 자, 왜 후퇴하느냐? 소요너비 확보하기 위해서 후퇴해요. 자, 그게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1번에 보시면은 도로 양쪽 방향의 대지라고 되어 있죠. 자, 줄칩니다. 도로 중심선에서 양방향으로 소요너비의 2분의 1만큼 후퇴한 선이 건축선이 됩니다. 자, 그럼 그림 나타내면 이렇습니다. 저기에 이 도로가 2m짜리 도로예요. 자, 이 도로 양쪽으로 이렇게 대지가 있을 때예요. 자, 그러면은 이 대지나 이 대지에 이걸 무조건 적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 대지나 이 대지에 건축을 하기 위해서 허가 신청하면은 이 도로는 소요너비 미달 도로이기 때문에 소요너비 확보하기 위해서 대지 일부를 도로부지로 제공해야 된답니다. 어떻게? 도로 중심선에서 소요너비의 2분의 1씩을 양쪽으로, 자, 후퇴합니다. 4m 2분의 2m죠. 그럼 도로 부분 1m, 대지 부분 1m. 자, 이 부분이, 요 부분이 이제 대지 부분이 도로로 들어간다 이 뜻이에요.
요 선이 무슨 선? 건축선이 돼요. 자, 도로로 사용합니다. 여기는. 자, 그렇기 때문에 대지 면적 산정할 때 이 도로 부분이 되는 이 대지 부분은 대지면 산정이 어떻다? 제외해야 돼요. 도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은 소유 명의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요 부분 소유 명의는 대지 소유자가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중개업을 할 때 이런 부분에 자, 중개를 할 때는 이 땅을 파는 사람은 이 부분도 자기 명의로 돼가 있죠. 이까지 다 같이 팔라 그러고, 사는 사람은 이건 어떻게 도로 쓰니까 이거 빼고 살라 하겠죠. 그래서 중개사가 적당하게 양쪽이 절반씩 양보해서 협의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자, 그게 첫 번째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도로 양 한쪽의 방향에 경사지, 하천, 철도 등이 있을 때는 줄칩니다. 경사지 등이 있는 쪽 도로 경계선에서 소요만큼 후퇴한 선이 자, 건축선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그거는 자, 여기가 이제 3m 도로예요. 이쪽으로 경사지, 하천, 철도가 있습니다. 한쪽 방향으로만 대지가 있어요. 일로 후퇴 못 하겠죠. 자, 이럴 때는 자, 경사진이 있는 쪽 도로 경계선에 맞서 소요너비 4m를 후퇴합니다. 그러면 이 1m 부분이 도로 들어가겠죠. 이 부분이 뭐가 된다? 건축선이 된다. 이 뜻이에요. 예. 자, 그래서 그 밑에 화살표에 줄칩니다. 도로 경계선과 후퇴한 건축선 사이 면적은 대지면적 산정이 어떻게 합니까? 제외합니다. 자, 그 다음 2번에 모퉁이 대지에서 건축선, 대지를 접한 도로경계선의 교차점으로부터 더 도로경계선에 따라 아래에 따라 2 내지 4m를 각각 후퇴한 점을 연결한 선이 건축선이 되는데, 자, 박스 아래 보시면 이걸 하는 이유는 자동차 회전을 첫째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소방도로 확보가 목적이고, 그 다음 줄칩니다. 8m 이상인 도로, 교차각 120도 이상인 경우에는 이를 가각전제 적용을 한다, 배제한다? 배제합니다. 그리고 가각전제 면적은 대지면 산정에 자, 제외합니다. 끝까지 줄치고, 자, 칠판 봅니다. 자, 도로 모퉁이에서 건축선이 후퇴하는데, 이거는 항상 도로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게 A 도로고 이게 B 도로예요. 자, 여기에 대지가 있는데, 자, 여기에 차가 운행한다 생각하시면은 일로는 회전하는데 문제 없죠. 여기로는 회전하는데 좀 어렵죠. 요것 때문에 어렵다 이 뜻이죠. 자, 그래서 요 부분을 <clears throat> 자, 건축선을 후퇴시켜서 요 삼각형 부분을 자, 뭐로 넣는다? 도로로 사용하겠다. 대지면적 산정에 제외하고 소유명이 역시 대지 소유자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후퇴하느냐는 그 밑에 표가 있죠. 자, 그걸 봐야 되는데 이 7m 도로고 여기 5m 도로예요. 자, 여기에 교차각 80도입니다. 자, 그러면 그 표를 보시면 이 표는 외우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 시험에 놓은 적 한 번도 없고 안 나옵니다. 자, 거기에 보시면은 자, 도로 너비라고 되어 있죠. 두 도로가 6m 이상 8m 미만일 때, 자, 두 도로가 도로 하나가 4m 이상 6m 미만, 거기 5m 들어가죠. 나머지 도로가 6m 이상 8m 미만, 7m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하나는 7m, 하나는 5m니까 둘째 칸에 해당되죠. 교차각이 지금 80도니까 90도 미만이죠. 얼마 후퇴합니까? 3m. 자, 그럼 이쪽 끝에서 열로 얼마? 3m. 이쪽 끝에서 열로 3m. 자, 요 두 점을 연결한 선이 무슨 선이다? 건축선이고, 이 삼각형 부분은 도로로 사용한다. 이 뜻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자동차 회전을 쉽게 하기 위해서 하는데, 여름 시험에는 예, 안 놓습니다. 안 놓아. 예, 아시겠습니까? 이럴 때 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3번의 지정건축선 봅시다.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은 건축물 위치 또는 환경을 정비하기 위해 줄칩니다. 도시적 안에서 4m 이내 범위에서 건축선을 지정할 수 있다. 줄치고, 지정한 경우 지체 없이 고시해야 하고, 이 경우 다음 줄치입니다. 지정된 건축선과 도로 경계 사이 면적은 대지면 산정이 어떻습니까? 포함해야 됩니다. 이거는. 자, 봅시다. 지정 건축선이다라는 것은, 자, 여기에 자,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뭐 이 도로는 한 10m 된다. 뭐 소위는 미달도로 아니에요. 자, 도로 옆에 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지가 있어요.
자, 이 대지에는 건물이 여기에 앉아 있고, 여기도 여기 앉아 있고, 자, 여기는 비었고, 여기도 여기에 건물이 앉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건물 지으려고 해요. 그럼 건물이 이렇게 앉으면 되겠습니까? 다른 건물보다 톡 튀어나오죠? 이게 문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축물 위치를 정비하기 위해서 이때는 4m 이하 범위 안에서 건축선을 별도로 이래줍니다. 그럼 이 안에 건물 지어라 하겠죠. 그럼 다른 건물과 나란히 정렬되죠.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자, 이 후퇴된 이 부분은 이런 대지 면적에 자, 포함해야 되죠. 제외한 게 아닙니다. 자, 이걸 지정건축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건축선에 의한 건축제한 원칙에 줄칩니다. <coughs> 건축물 및 담장은 건축선의 수직면을 넘어서는 아니 된다. 단 지표하 부분은 그러하지 않다라고 했죠. 자, 그까지 줄치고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여기 봅시다. 자, 여기에 자, 이게 건축선의 수직면이에요. 이쪽이 도로 부분이고 여기에 대지 부분입니다. 지표 위에서는 자, 건축물의 담장이나 외벽이 이 수직면을 넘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뜻이에요. 지표하 부분은 그러하지 않다 했죠. 땅 속에서는 넘어가도 어떻습니까? 된다, 이 뜻이에요. 자, 이번 예에 줄칩니다. 도로면에서 높이 4.5m 이하의 출입구 창문 등 구조물은 일시 개폐 시 수직면을, 건축선의 수직면을 넘는 구조로 해서는 아니 된다. 그렇게 줄치시고, 자, 그 말은 무슨 말인지 봅시다. 도로면에서 자, 높이 자, 4.5m 이하 부분에는 왜 4.5냐? 우리나라 자동차 크기입니다. 높이. 우리나라가 차를 만들 때 높이 최고 얼마까지? 4.5까지 만들 수 있죠. 4.5 넘는 차들은 우리나라 도로에 못 다닙니다. 터널도 못 가고 다리 밑에도 갈 수도 없어요. 자, 4.5m 이하 부분 여기에는 차도 다니고 사람도 다니죠. 자, 그래서 여기에 1층에 문을 이렇게 다는데, 자, 문틀이 바깥으로 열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보행에 방해되니까. 창문을 달았는데 창문이 일시적으로 바깥 튀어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뜻이에요. 그럼 4.5m 초과되는 부분에는 튀어나가도 돼요. 그러나 4.5m 이하 볼 때는 문틀이든 창틀이든 일시적으로 바깥으로 나가는 건 안 된다, 이 뜻이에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제4절의 건축물 구조 및 재료 이 부분은 문제풀이 때 안 보면 돼요. 왜냐? 시험에 한 번 나온 거 자주 잘 안 됩니다. 이게는. 아시겠습니까? 쭉 넘어가세요. 자, 이제 203쪽 가시면은 7번에 지하층이라고 되어 있죠. 자, 아십니까? 지하층이란 줄칩니다. 건축물 바닥이 지표 아래 있는 층으로서 바닥으로부터 지표면까지 평균 높이가 층 높이의 얼마 이상? 2분의 1 이상을 지하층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지표가 있으면 이 층이 지하층이 되려면은 자, 바닥이 지표 아래 가 있어야 되죠. 바닥에서 지표까지 자, 이 평균 높이가 층 높이가 H라면은 2분의 H 이상이 되면 지하층이다 이 뜻이에요. 층 높이 절반이 땅속에 들어가 있으면 지하층 보자 이 뜻이에요. 자, 그렇게 아시고. 2번에 단독주택, 공동주택 중 대통령이 정하는 건축물의 지하층에는 거실을 설치할 수가 없다. 자, 거기에 줄을 치세요. 거기 새로 요번에 개정된 겁니다. 단독주택, 공동주택 중 대통령이 정하는 건축물에는 지하층에 거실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새로 요번에 개정됐더라고요. 다만 다음 각 호 사항을 고려하여 해당 지자체 조례가 정할 경우 그러하지 않다라고 되어 있죠. 자, 침수 위험 정도를 비롯한 지역적 특성이나 피난, 대피 가능성, 그 밖에 주거 안전 관련 사항 등을 고려했을 때 조례가 정할 때는 자, 그러하지 않다. 즉 지하층을 설치할 수도 있다 이 뜻이에요. 자, 3번에 지하층은 줄칩니다. 층수 산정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도 층수에 안 들어갑니다. 4번에 지하층 바닥 면적은 연면적 산정 시 포함시키는 것이 원칙이나 용적률 계산할 때는 산입하지 않습니다. 그건 뒤에 또 넣으니까 뒤에서 보면 돼요. 8번 건축물 범죄 예방에 관한 거는 문제풀이 때 보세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다 문제풀이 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5절에 가서 개별 건축자리 하다가 있죠. 자, 여기서부터 다음 주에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건축법 일부 남은 거 하고 뒤에 주택법 있죠. 예, 주택법 하고 주택법 끝나면 다시 앞으로 돌아갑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주택법 끝나고 앞으로 돌아갔을 때는 이제 한 파트 이론 정리하고 기출문제집 있죠. 풀이하고 그런 식으로 합니다. 계속. 자, 마칩니다. 네.